성수에 상륙한 일본 인기 도넛 브랜드 아임도넛. 평일 열한 시에 tabling 기계로 웨이팅 걸었고 열두 시 이십 분쯤 입장했더니 서울 매장 한정 도넛들은 이미 품절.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맛보기로 사온 거 리뷰해볼게요. 서울 지점 메뉴들이고요. 제가 소소하게 사온 도넛들입니다. 오리지널, 크기가 진짜 작아요. 맛은 시장에서 사먹는 꽈배기 도넛 맛이고 식감은 퐁신함 사십 퍼센트, chewy함 육십 퍼센트 정도로 느껴졌습니다. 말차 허니 흑임자 크림, 말차 도넛 흑임자 크림 조합인데 엄청 쓴 말차 맛에 강력한 흑임자 맛이 느껴졌습니다. 메이플 프로슈토, 오리지널 도넛에 강력한 단맛의 코팅이 되어 있고 후추맛 살짝, 근데 프로슈토가 맛없어요. 더블 연유 버터 샌드, 팜플렛에 없는 메뉴로 오리지널 도넛 속에 연유 버터가 들어있는데 개인적으로 엄청 달고 느끼했어요. 생프렌치 크롤러, 오리지널 도넛보다 살짝 더 chewy하고 겉에 코팅이 엄청 달아요. 웨이팅해서 먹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서울 한정 도넛 못 먹어봐서 아쉬우니까 다시 가보려고요. 끝!